페스티버가 하는 일은 팬덤 기반의 IP 비즈니스와 자체 브랜드 제품으로 나눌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까요? 페스티버는 팬덤을 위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자 아이피사 혹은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을 통해 팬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데요. 페스티버에서 제품의 기획부터 제조, 마케팅까지 전 과정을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아티스트 비비, 프로게임단 티원, 프로골퍼 박현경 선수 등 다양한 아이피사 혹은 인플루언서와의 협업을 진행했어요. 특히 박현경 프로와의 협업에서는 큐티풀이라는 박현경 프로의 닉네임을 딴 큐티풀 바니 캐릭터를 기획, 제작하며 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티스트 비비님과 협업했을 때는 당시 핫하던 밤양갱 굿즈와 아티스트의 색을 담은 다양한 제품을 출시했어요. 페스티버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팬덤과 깊이 있는 소통을 위해 다양한 콘텐츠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소식부터 제품 리뷰 등 온라인 콘텐츠뿐만 아니라 팬 meetup, 강연과 같은 오프라인 콘텐츠도 제작하고 있어요. 특히 슈피겐홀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도록 팬 meetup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e스포츠의 대표 주자인 티원의 팬 meetup을 개최했고 많은 팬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페스티버는 팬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제품뿐 아니라 서로 직접 교감할 수 있는 채널, 콘텐츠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에요. 페스티버에서는 새로운 디자인, 메시지를 담은 자체 브랜드 제품도 만나볼 수 있어요. 올해 공개된 Adorable 컬렉션은 그래픽과 핑크 포인트 컬러를 매치해 하이틴 감성을 떠올리게 하는 제품으로 구성했답니다. 또한 페스티벌의 열정과 자유로움, 일상을 축제처럼 보내자는 의미를 담은 페스티벌 컬렉션도 출시했어요. 내년에도 새로운 테마의 컬렉션을 출시할 계획이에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메시지를 담은 디자인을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슈피겐코리아는 끊임없는 도전과 학습을 통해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갈 분들을 기다립니다.